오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짝짝이 콧구멍, 왜 생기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예쁨을 픽하세요. 에픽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 홍진명입니다. 콧구멍 짝짝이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종류별로 살펴보자면 먼저 요 비주가 휜 경우라면 비중격 연골 끝부분이 원래 많이 휘었는데 교정이 덜 된 상태로 수술이 진행되었거나 비중격은 잘 있는데 지지대가 휘거나 무너질 경우에 비주가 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날개 연골에 비대칭이 있을 수 있는데 첫 수술의 경우에는 수술 전부터 날개 연골 자체 크기 차이나 혹은 정면에서 보았을 때 콧날개 이 높이 차이가 심할 경우 발생할 수 있고요. 재수술의 경우에는 한쪽 날개 연골은 멀쩡한데 다른 쪽 날개 연골이 손상돼서 이렇게 좀 collapse 돼 있을 경우는 콧구멍 비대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부 두께 차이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얼굴 비대칭이 조금 있으면서 정면에서 보았을 때도 한쪽 날개 연골이 확연히 크다면 피부 두께도 조금 달라서 비대칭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경우는요, 콧날개 요 베이스, 잇몸뼈 부분의 높이 차이 때문에 비대칭이 발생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 경우 수술 전부터 비대칭인 경우도 많고요. 코가 이렇게 평평한 평면에 올려져 있는 게 아니라 좀 비스듬한 평면에 이렇게 세워져 있다 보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코가 휘지 않게 잡다 보면 이 콧구멍을 이제 돌면서 콧구멍 비대칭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비주가 휜 경우라면 일단은 휘어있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지대가 휘거나 망가져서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지대로 쓸 튼튼한 연골을 확보해서 지지대를 잘 세워주는 게 중요하고요. 비중격 끝이 휘었다면 지지대를 양쪽에서 잘 대서 휜 부분을 최대한 편 상태에서 지지대를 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콧날개 연골의 비대칭의 경우라면 주로 귀연골을 이용해서 손상되어 있는 이 날개 연골을 이제 복원해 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수술이라면 비공 내리기와 좀 비슷한 방식으로 좀 작은 쪽 날개 연골을 귀연골을 이용해서 좀 복원하는 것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피부 두께 차이의 경우에는 시원한 교정은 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한쪽 콧날개가 큰 경우가 많다 보니 콧볼 축소를 좀 비대칭으로 하기도 하고 반대쪽 날개 연골을 어떻게든 좀 보강해서 비슷한 느낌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경우는 콧날개 올라가 있는 요 베이스, 잇몸뼈의 높이가 달라서 상하 차이가 심한 경우에 코 수술만으로는 교정이 좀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코보다는 코를 둘러싸고 있는 이 외적인 부분이 원인이기 때문에 코 밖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좀 완벽한 교정이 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양악수술을 하듯이 이 상악과 하악의 좀 축을 바꾸거나 잇몸뼈 베이스의 높이를 코 수술을 통해서 바꾸거나 코를 얼굴에서 이렇게 뗀 다음에 좋은 위치에 다시 심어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죠.
안면 윤곽술을 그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광대, 사각턱 같은 윤곽수술보다는 양악수술을 해야지 교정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콧구멍 짝짝이 때문에 양악수술까지 하기는 좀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끝에 방향을 조금 돌리거나 콧볼 축소 혹은 비익거상을 좌우가 조금 다르게 하는 방식으로 최소한의 비대칭이 남도록 수술을 진행합니다. 코끝을 특히 많이 높일수록 이런 비대칭은 더 심해지기 때문에 얼굴 비대칭이 심하다면 적당한 수준에서 수술의 목표를 잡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코끝을 많이 높일수록 비대칭이 더 심해져요?
수술 때문에 비대칭이 생겼을 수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은 수술 전부터 비대칭이 있었는데 잘 모르고 지내다가 수술하고 나면 거울을 계속 보잖아요. 그러다 보면 얼굴이 비대칭이 하나둘씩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번 눈에 이렇게 꽂힌 건 계속 눈에 거슬리기 마련이죠. 또 코가 좀 낮았을 때는 비대칭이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었는데 코가 점점점 높아지다 보면 비대칭도 좀 비례해서 커지기 마련이다 보니 좀 비대칭이 더 눈에 띄기도 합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다 보니 잔붓기가 빠질 때까지 잘 기다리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특히 이 콧날개 요 위쪽 요 부분의 붓기가 좌우가 다를 경우에는 정말 휘어 보입니다. 이 경우에는 한 달마다 사진을 이제 비교하다 보면 비대칭이 많이 좋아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사진에서만 유독 보이는 콧구멍 짝짝이는 뭐가 원인이에요?
사진을 찍다 보면 자세가 바른 분들은 괜찮겠지만 이렇게 어깨가 기운다든지 목이 기운다든지 이렇게 비대칭적으로 사진을 찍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각을 잡아서 찍으면 대칭처럼 나오는데 이제 비틀어서 찍다 보니 비대칭처럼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진에서만 보이는 짝짝이는 이제 미세한 경우가 많기는 한데 교정을 하려면 코를 다 열어야 되다 보니까 내가 그걸 감수하고 수술을 진행할지 그냥 잊고 지낼지 좀 스스로 마음가짐에 달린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케이스는 우선 비주가 휘었거나 콧날개 한쪽이 무너지면서 콧구멍이 이렇게 비대칭이 온 경우라면 교정이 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을 추천드리고요. 비추천의 경우에는 너무 수술 초기라던가 비대칭이 심하지 않은 경우, 심지어 엄마가 봐도 괜찮다고 하는데 하루 종일 거울 보다 보면 눈에 거슬려서 병원 오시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또 코 수술로는 얼굴의 비대칭을 다 교정할 수 없는데 환자 기대치가 좀 너무 높은 경우라면 수술을 좀 말리기도 합니다. 콧구멍 비대칭은 한번 눈에 거슬리면 엄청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교정을 하는 것이 생각보다 좀 간단한 경우도 있고 생각보다 좀 일이 커져서 그 부분을 감수하고 수술을 진행하기 부담스러운 경우까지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합니다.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의사의 경험이 많을수록 좀 더 정확한 진단을 내려줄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예쁨을 픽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홍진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